안녕하세요. 통계의 본질입니다. 이 강의는 확률과 통계 기초 강의고요. 이번 시간에는 누적분포 함수에 익숙해지는 시간을 함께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누적분포 함수의 정의를 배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누적분포 함수의 정의를 간단히 복습해 보겠습니다. 구간이 a와 b 사이인 어떤 확률 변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확률 변수가 a와 b 사이의 어떤 값을 가질 가능성은 동일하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때의 확률 변수 x의 누적분포 함수는 이렇게 정의됩니다. 누적분포 함수 fx는 확률이고요. 이 확률 변수 x가 어떤 값 small x보다 같거나 작을 확률입니다. 이 확률은 이렇게 정의됩니다. b 빼기 a분의 x-a로 정의되고요. X는 a와 b 사이의 값을 갖습니다. 오늘은 이 누적분포 함수에 익숙해지는 시간을 함께 가져보겠습니다. 우리가 계속 사용하던 예시인데요. 어떤 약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약을 먹게 되면 우리 몸무게가 랜덤하게 변하는데 60kg에서 100kg 사이로 랜덤하게 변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몸무게로 변할 가능성은 동일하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때 우리가 약을 먹은 뒤에 몸무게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다면 x는 60과 100 사이의 값을 갖습니다. 이제 한번 이 x의 누적분포 함수를 구해보겠습니다. 이 누적분포 함수는 확률이고요. large x가 어떤 값 x보다 같거나 작을 확률입니다. 이 확률은 어떻게 정의될까요? 네, 이 확률은 이렇게 정의됩니다. 100-60분의 x-60 이렇게 정의됩니다. 왜 이렇게 정의되는지 한 번 더 복습을 해보면 60과 100 사이의 값을 갖는다 그랬죠. 그 사이에 x라는 값을 가졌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 누적분포 함수는 x보다 같거나 작을 값을 가질 확률이죠. 그런데 값이 60부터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60부터 x 사이의 값을 가질 확률이 됩니다. 전체 길이는 40입니다. 100 빼기 60. 그리고 요만큼의 길이는 x 빼기 60이죠. 그래서 확률은 이렇게 정의되는 겁니다. 그리고 x는 60부터 100 사이의 값을 갖겠죠. 이번에는 그래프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y축은 large fx입니다. X는 60부터 정의되죠. 60을 넣어보면 x가 60일 때 fx는 0입니다. 그리고 x가 100일 때 fx는 여기다 100을 넣어보면 100 빼기 60분의 100 빼기 60이니까 fx는 1입니다. 그래서 100일 때는 1의 값을 갖습니다. 그리고 직선의 방정식이죠.
요런 형태가 됩니다. X가 60이라는 것은 몸무게가 60보다 같거나 작을 확률이죠. 60보다 같거나 작을 확률은 0입니다. 네, 그리고 몸무게가 100보다 같거나 작을 확률은 1입니다. 왜냐면 60에서 100 사이 값을 갖기 때문에 항상 몸무게는 100보다 같거나 작습니다. 그래서 확률이 1이 되는 겁니다. 네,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려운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몸무게가 65 이상이고요. 90 이하일 확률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이 확률을 여기 있는 large fx를 이용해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f90-f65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f90은 90보다 같거나 작을 확률이고요. f65는 65보다 같거나 작을 확률입니다. 그래서 90보다 같거나 작을 확률에서 65보다 같거나 작을 확률을 빼면 여기가 남죠. 65에서 90 사이일 확률이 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우리는 이 f 함수를 알고 있기 때문에 90을 넣어주면 100 빼기 60분의 90 빼기 60 그리고 빼기 100 빼기 60분의 65 빼기 60 이렇게 계산을 해서 구하면 됩니다. 결과를 구하게 되면 40이고요. 여기는 30이고 빼기 40이고 5입니다. 40분의 25고요. 그래서 8분의 5가 됩니다. 네, 여기까지 공부하고 나니 새로운 궁금증이 하나 생겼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어떤 범위의 값을 가질 가능성이 전부 동일하다고 놓았었죠. 네, 그런데 만약에 몸무게가 60kg이 될 가능성이 가장 낮고요. 이 100kg에 가까울수록 가능성이 점점 커지는 확률 변수가 존재한다면 그 확률 변수의 누적분포 함수는 어떻게 구할까라는 의문입니다. 이 주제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